죄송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아프리카 최고 섹시 여캠 그녀가 왔다 물결표 경배하라.
연병 옆차기 하는구나. 떡볶이 오픈! 야호! 일단 메추리알.
임선비씨 발아현미밥 좋아하시나요? 임선비씨 발아현미밥으로 만든 주먹밥인가요? 임선비씨 발아. 선비야 근데 선비 새끼는 몇 번 할 예정이야? 선비 새끼 기대 중인데 선비 새끼 5번은 넘게 해줄 거지.
야, 왜 이렇게 새끼새끼 하래? 욕하지마, 이 개새끼야!
욕하는 것도 귀엽냐?
나한테 빠졌구만.
까개미 빵빵 선비님 별풍선 55개 룰렛 돌려 밥하면 주먹밥을 씹어주세요. 주먹밥 위로 던져서 입으로 받아먹으면 100개.
아, 내 밥.
음식 가지고 장난치는 거 봐. 캡처해서 신고한다.
아니, 막말로!
코코미 공짜 10냥.
막말로! 내 음식 가지고 내가 뭐 주먹밥을 동그랗게 만들어 먹던지 네모나게 만들어 먹던지 공중에 띄어가지고 내가 입으로 넣던지 어?
선비네 마당쇠 10냥. 아프리카에서는 또 못 먹어서 굶는데 선비님은 음식까지 장난치시네요.
뭐 돌려가지고 먹던지 내 마음이지 어? 그걸 뭘 신고를 한다는 거예요? 아니, 막말로 그렇잖아.
누나 목소리 up. 선비 좀 그만 갈 거라 유오.
아, 이분이요. 아, 아니, 찐팬이시야. 찐팬이셔요. 찐팬 대깨선이야, 대깨선.
찐팬, 찐따팬, 팬 비하, 팬 버려, 인성 문제 있어.
진짜 팬. 찐팬.
하위빠의 식량.
진짜 팬이다.
간신 쳐내라. 우린 팬도 아니고 떨거지다.
뭔 개소리야.
그럼 우리는 가짜 팬인가요? 유.
아니, 내 말은 팬분들 중에서도 아이고 우리 선비 예뻐 이렇게 하시는 찐팬이 있고, 아 우리 선비 오늘 더 못생겼어 하는 그 다른 분야의 팬도 딱 찐팬도 있고 뭐 그렇다는 거예요.
국민교족교도 이방 시청자분들 다 착한데
제 말은. 왜 쳐 울어?
빵빵 선비 식량. 팬들도 급이 있다 이거지.
저한테 팬이 있는데 제가 어떻게 제 팬을 급으로 따져요. 진짜 그 말도 안 되는 소리. 왜 우냐고. 울고 싶은 건 나야.
이러면서 머릿속으로 유튜브 각 생각하고 있다. Yes or no.
아, 이제 나가 뒤지지 마세요.
빵빵 선비 식량. 나는 시 급 정도면 돼?
아, 검은 옷 입고 올까요?
선비
죄송합니다. 저 입술에 색깔도 없어요 지금. <laughs>
저저 성질머리 시집가기는 글렀다.
아, 이래도 저래도 지금.
푸드링 식량.
아, 뭘 웃어요. 저 원래 웃는 상이에요, 여러분들. 제 팬이라고 한 거 아니에요, 절대. 저의 팬, 저의 팬.
제발 먼저 시비 좀 걸지 마세요 누님.
아니, 뭘 내가 아니, 내 막말로 내가 시비 걸었어? 뭐 말만 하면 자꾸 뭐 걸고 넘어지잖아. 저는 절대.
내가 벌써 임선비가 시비 걸렸어.
야, 맞지? 내가 시비 걸렸지? 내가 걸렸지?
우리를 돈으로 안 보는데 음성전자에 이게 왜 있는 건가요?
난 돈에 미친년이야.
나 돈에 미친년이라니까. 아, 우와.
이렇게 들어오는 돈 쏠쏠하다. Yes or no.
아.
돈 더 가져와 자식들아.
이러다가 사람들이 내가 진짜 인성이 썩은 줄 알고 오해하신다니까.
손에 쥔 낙은 찌르는 용도인가요? 인터넷에서 사람 취급 못 받는다고 용돈 받아서 풍 쏠게요. 미안합니다 누님.
아, 나, 야, 어디 살아, 조교존.
나 아니야.
아, 그래? 미안해.
유튜브에서 넘어오신 분들은 유튜브로만 봐주세요. 별풍 안 쏘면 팬 취급 안 해줍니다.
프레임 씌우지 마! 프레임 씌우지 마, 진짜. 아, 뭘 진짜예요. 아니에요, 진짜. 오해예요, 오해.
팬 취급받으려 용돈 다 보냅니다.
아, 그러지 말라고요!
아버지 생신 선물 살 거 조금 떼서 보내요. 팬 취급해주시나요?
아니, 아버님 생일 선물 사는 거를 왜 저한테 줘요?
코스압 00 고래 잡는 수술하려고 모아둔 돈 깨서 내일 풍 쏠게요. 미안합니다.
아니, 당신 고래부터 먼저 잡으세요.
끼끼 귀요미.
끼끼 귀요미.
끼끼 귀요미.
꺼져.
캡틴 티모.
흥흥하하. 꺼져. 야, 뭔 노개야.